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밭갈이운동본부 공보단장이 아닌 여러분과 같은 입장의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...
여러분, 우리가 해내고 있는 거 맞죠?
네.
느끼시죠?
네.
우리가 해내고 있습니다. 검찰 정상화법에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. 우리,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가 절실히 원하는 검찰 정상화 원하는 꼭 이뤄냅시다. 그리고 한 발자국씩 더 앞으로 나아갑시다. 우리가 할 일은 많습니다. 몸은 지치시겠지만 마음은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럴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. 여러분, 같이 함께 해주실 수 있으시죠?
네.
여러분이 그 길에 함께 해주신다면 저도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. 우리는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. 제 얘기 좀 잠시 하겠습니다. 저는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집회에 참석하고 사회자로 스태프로 하면서 여러분께 한 발짝씩 더 나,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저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저를, 저는 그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도 여러분께 먼저 다가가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. 그러니 제가 먼저 다가가서 어색함을 느끼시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우리 서로 동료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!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주당 의원님들! 저희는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. 슬픔으로 얼룩진 백 년의 역사를 바로잡아 주십시오. 저희가 끝까지 지지하겠습니다. 이곳에 모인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시죠? 민주당 의원님들, 우리의 목소리 들리시죠? 제발, 정말 제발 바로잡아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